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백석대학교의 교수학습개발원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교수학습개발원은 창의적 융합 인재와 자기주도적 학습자를 양성하기 위해 학습법, 교수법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운영하는 부서입니다. 학습자 중심의 교수 역량 강화에 필요한 프로그램을 지원하며 교육 환경의 질적 향상을 통해 교육 만족도 향상을 기하는 곳으로 학술정보관 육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교수학습개발원에서 운영하는 공동체 프로그램, 문제 해결 톡톡, 러닝 포트폴리오와 러닝 스킬업, 학습 상담과 코칭, 마지막으로 BU-Creator에 대해 차례로 이야기하겠습니다. 공동체 프로그램에는 스터디와 tutoring이 있는데요. 스터디는 교과목 스터디와 주제별 스터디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교과목 스터디는 동일 교과목을 수강하는 학생들이 팀을 이뤄 팔 주 동안 진행하는 협력학습 프로그램이고, 주제별 스터디는 분반 교양 교과목 또는 관심 분야에 대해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팀을 이뤄 팔 주 동안 진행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또 tutoring은 동일 교과목을 먼저 수강한 학생이 수강 예정자와 팔 주 동안 진행하는 일반 tutoring 프로그램과 외국인, 다문화, 안락도 등 학생들이 팀을 이뤄 팔 주 동안 진행하는 글로벌 tutoring 프로그램으로 나뉩니다. 공동체 프로그램을 이수하면 비유포인트 백이십 점을, 우수팀으로 지정되면 이백사십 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글로벌 tutoring은 비유포인트와 우수학생 장학금 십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터디와 tutoring은 각각 최대 두 개씩 신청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는 우리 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문제 해결 톡톡입니다. 피비엘 수행 역량을 강화하여 문제 해결 과정을 통해 사회 발전에 도움이 되는 성과물을 창출하는 프로그램으로 사회 연계형, 기업 연계형, 해외 연계형, 융합형 총 네 개의 주제 중 한 가지를 택하여 참여 신청서를 접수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이수한다면 비유포인트 백이십 점을, 우수팀으로 이수하면 비유포인트 이백사십 점을 지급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러닝 포트폴리오와 러닝 스킬업이 있습니다. 러닝 포트폴리오는 포트폴리오 제작을 통해 능동적인 미래 설계를 지원하는 것으로 이수한다면 비유포인트 백이십 점, 우수학생이라면 이백사십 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러닝 스킬업은 학습 역량 증진을 위한 총 십육 차까지의 단발성 프로그램으로 일 차에서 팔 차까지는 이 차 시당 비유포인트 팔 점, 이후 십육 차까지는 이 차 시당 비유포인트 사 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성적 향상을 원한다면 학습 상담과 학습 코칭 프로그램을 추천합니다. 학습 스타일 및 학습 전략 등 다양한 역량에 걸친 진단과 최적화된 처방, 전문가 상담을 제공하는 프로그램으로 학습에 관한 다양한 진단을 받을 수 있어요. 카카오톡 채널 백석대학교 학습개발원으로 신청할 수 있답니다. 상담도 받고 비유포인트도 받을 수 있는 일석이조의 프로그램인데요. 개인 상담 오 회 이상, 그리고 심리검사 해석 상담 참여, 집단 상담 참여 시 비유포인트 이십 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저도 참여하고 있는 BU-Creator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주제 공모전을 통해 선정된 주제에 관련된 학습 관련 컨텐츠 다섯 개를 제작하여 제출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프로그램을 이수한다면 비유포인트 백이십 점을, 우수학생으로 이수한다면 비유포인트 백이십 점과 장학금 십만 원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백석대학교 교수학습개발원에서 운영하는 씨티엘 프로그램에 대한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프로그램 참여를 통해 윤택한 학교 생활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